갖고 다니 이 차를 타든 저 차를 타든.
면허증.
핸드폰에다가 꼽는 게 최고예요. 핸드폰은 안 빠뜨려. 그지? 어디 가든 핸드폰은 챙기거든.
그렇죠. 아니 근데 핸드폰에다 놓고 다니면 잊어버리면 다 한꺼번에 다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핸드폰 최고예요.
편하긴 편한데 그게 불안하더라고.
끝났어? 이제 찍고 갔어? 어, 긴 거 해야 돼. 긴 거.
자, 여기 와봐. 이리 와. 그렇지. 야, 오늘 또 커플 하나 나왔어. 기사님, 잠깐 나오세요.
연어 한 마리 잡자.
야, 우리 저기 인수 씨가 계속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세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저씨, 하트. 하트.
오, 오. 이제 쏜다.
아, 굉장히 흔들리네.
엄마 아빠도 따라다녔는데도 울지도 않아. 그러니까 아까는 그냥 아빠 아니면 그냥.
나 이제 그만 찍어. 얼굴 다 팔렸다.
공부하러?
이건 뭐야 이거 쌀?
쌀나무.
안주거리.
혼자 가신 거예요, 이사님?
아니, 그 부부하고.
아, 거기 그 거기서 사장님.
아, 아우, 바지가 너무 멋있어.
아버지 바지 나 별바지.
너무 많이 팔렸어. 9시 뉴스에 나올라.
확실히 사진을 찍을 줄 아네. 아, 옆으로.
아니, 그래도 카메라 감독인데.
오.
아니, 저기 그 홍보 씨인데 이름 틀려. 거기는 홍석천이고 나는 이름 틀려서 그냥. 거기 이름 홍석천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고쳐놨잖아.
응? 동대문에 옆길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아빠
이것만 해봐.
손 들고.
어. 또 그런 것까지 역시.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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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나 이름 안 갔다. 이리 가. 배수로하고 나 있는 거 보니까. 아, 이렇게 옛날에 생겼어, 우리 그냥. 아, 이렇게 평탄한 것 같아.
어우, 이건 양반이지. 그 잔디밭 가네.
아니, 또 뭘 먹었다고. 더 힘들지.
많이 먹잖아.
와, 이럴 줄 몰랐어.
방향으로 가면 정신없이 가야 돼.
아,
힘들어. 그래도 이 숲속에 들어오니까 좀
완매합니다.
어.
누가 먼저 싹 대하는구만.
필리핀에 이런 산이 있어? 많아? 몇 개? 하나?
그 길이에요?
너를 뭘로 보이기는 까무로 보이지. 발로 차버려.
다리 올라갈까 거기까지? 안 찌르지.
그 밟아요 그거. 밟고 나 밟고 건너. 밟고 발로 밟고 있어. 아, 다시.
항상 내가 먼저고.
아, 정상 왔어요 이제. 이제 내려갈까요? 살짝 좀 모르고.
아이고, 진짜 산 제대로 잘 타네 전부 다.
민수야, 너 이제 저 밑바퀴 가서 기다리고 있어.
갔다가 마중 와.
뭐야?
저 뒤에 오는 분들은 제대로 코스 밟고 오시는 것 같아.
그게.
반갑습니다.
길을 몰라서.
덕분에 질러서 와가지고 빨리 올라왔지. 이거 우리 그때 자막산이 잘못 들은 거보다 짧게 왔지.
아, 힘들어. 아.
바다? 오, 바다 맞아.
Hi.
아, 아.
이게 저거 지상대 쪽인가? 빨리 와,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게. 여기서 1박. 예, 여기서 1박 하고 갑시다.
잠시만요.
가고.
오, 잘해요.
오.
오, 역시.
벌써?
아니, 우리나라에서 이 피톤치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나무가 편백.
네, 소나무. 편백나무.
네, 두 번째가 소나무.
막걸리 여기 다 있네.
막걸리 꺼내라고?
한 병, 한 병.
혼자 먹으려고?
술 마시면 안 돼.
이거 내가 들고 갈게.
정상.
정상 가서 먹게.
무거워. 또 뭐 있어? 물? 물 하나 더 빼.
골드. 석준이 가방에 넣어줘.
예?
왜? 석준이가 습하다잖아.
그래서 여기 물을 하나. 그럴까요? 좋지 뭐.
아니, 그 하늘이 가방에 그냥 담고 하늘이를 석준이 보고 업고 가라.
석준이 콜.
하늘아, 그 정도 힘 없으면 별 볼일 없어.
아니, 나 말고 저쪽.
약간이 없어.
아까 들어갔더니 못 드니까 힘 없어 그러잖아.
안 되죠.
또 알아 또? 따님은 또 있을지?
한 가지 힘 없으면 다 없는 거야.
소나무 향기를 좀 먹고. 와, 여기는 장봉도는 그래도 차가 많이 안 다니니까 여기는 진짜 저 오염된 게 없는
소나무
앞에 자꾸 손수건 있어.
정상 가면 뭐 있어?
막걸리.
네, 막걸리 있어.
막걸리?
그 국사봉 거기. 뭐 팔각정인가요, 아까 거기요?
팔각정.
네.
인수한테
가다가
약수터는 없는 것 같고요.
약수터 못 봤어요.
네.
인수한테 팔각정 청소를 해놓으라고. 이게 앉아서 벗겠거든.
알았대.
인수야, 팔각정 청소 좀 해놔. 우리 거기서 그 막걸리 마셔야 되니까. 너 아무것도 안 갖고 왔잖아, 먹을 거. 내가 줄게.
바나나 있어.
안 먹고 안 할래요. 안 먹고 안 할래.
바나나 이거.
진짜야.
예.
달라고 하지 마.
하늘이 가방에 바나나 갖고 왔어?
예.
아니요.
뭔 바나나를 준다는 게 그래서.
바나나 갖고 왔냐고.
바나나 쟤 하나 갖고 왔지.
에이, 이만큼.
아.
바나나 아니라며 그거.
본인도 웃긴가 봐, 웃어.
지난번에 봤어요. 거기서 감악산에서 하늘이가 봤다고요. 이제.
봤다고?
네.
뭘 봐? 뭘?
아니, 이 팬티 내렸잖아요, 이제. 그래, 봤잖아요, 하늘이가.
진짜로?
아니야. 안 봤어.
아니, 저 못 봐서 못 내렸다고, 바지 내렸다고.
다행히 그날 민수가 빤스를 입고 왔으니까 다행이야.
평상시 안 입어요?
평소에 빤스 안 입고 그냥 다녀, 회사 출근할 때. 그냥 회사에서 절대 내리면 안 돼.
아이, 어쩌다가.
그때
그래서 치마 입고 오는 거야?
그때 산에 이제 처음 온다고 그때 그 없던 빤스를 그때 처음 샀던 거야.
그랬구나. 그래서 그거 자랑하려고 내렸구나. <laughs>
오늘은
오늘 입고 왔지?
안 입었나 보네.
이거 학생 많이 입어요.
아, 저 바지 최고야.
시원해서.
시원해, 시원해.
그치. 근데 벗어줘.
뭐, 벗을게요.
저 밑에 가서 빨리 바꿔 입고 와라. 아, 이거 소주 마시고 올라가려니까 참 힘들어.
아니, 뭔 소주를 7병씩이나 까요.
그래.
와, 뭐,
그렇게 많이 먹었단 말이야?
네, 아까 식당에서.
아니야, 저거.
아니, 거기 난 한 병 정도밖에 안 먹었을 것 같은데.
먹어봐.
아니, 거기 저 JS가 아주 두 내가 술 잘 마시더만요.
거기는 뿐이야.
식당 아주머니가
당 떨어졌어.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소주 몇 병, 7병이래.
그래, 소주 7병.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가지고 아닌데 하고 다시 확인하러 간 거잖아요.
그새 그렇게. 야, 마지막에 많이 비싸지.
아니야.
야, 저기 갖다 줘.
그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많이 나 보이던데.
18살 차이가 나. 그거 두 번째 간 건데, 걔는 그 여자는 조금
그래도 가 있으니까 영어를 잘하니까 금방 맞추겠네. 우리 먹는 저 만두 있잖아, 만두. 하늘아, 만두.
둘째 딸은 막내.
만두가 영어로 뭐야?
만두?
어.
집에 만두 없는데?
필리핀에 만두가 없어? 그러면 만두가 영어로 뭐야? 만두가 영어로 뭐예요?
비비고.
영어로.
몰라요.
넌센스라니까.
만두가 영어로 뭐냐?
어.
맨두.
에이, 서비스.
아, 만두.
만두 서비스로 나오잖아.
서비스 만두.
만두는 서비스.
자.
서비스.
왜 마중 안 나오는 거야? 아, 여기 바위 좋다. 아, 바위 좋아. 너 영상 찍으라도 그런 거 찍냐? 응?
네, 하시는 그.
아우, 시원해. 높은 데로 올라오세요. 아우, 에어컨 나와, 에어컨. 산은 진짜 이 시원한 바람 이 맛으로 다니는 거야. 손잡이를 또 돌려가면서.
오, <laughs> 아주 좋아 공기가.
벗어. 아니 그거 말고 뒤에 있는 거.
난 알았어.
왜 이거 벗으려고 그래?
아니, 벗으면 어때?
저 여자가 지조가 있어야지. 여기가 벗으라면 또 모르는데 내가.
아니 아무나 보고 벗으라 그래.
아무나 보고 벗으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다가 안 나와.
김치.
김치, 치즈.
여기 전북대 꼴뚜고개네 여기가.
정상이다 정상.
비싸 보여 이거.
정상이야 여기?
정상.
당신도 정상.
정상이야 정상. 뭐야 또 가방 던져버리고 또 맨몸으로 오고 있어.
국사봉 정상이다.
야 인수야, 네 누나 가방 좀 네가 매주지. 지금 네 친구가 두 개 메고 오잖아. 말도 안 돼. 어떻게 두 개씩이나 메고 오냐.
오는데 뺏어버렸어. 모을로 가니까.
아 인수야 선풍기 좀 켜봐라.
바람이 덜 부네 여기.
정상까지 와갖고 그렇게 전부 다 녹초가 돼갖고 앉아있어?
아, 더워서 그래. 더워서 땀 많이
피날레를 올리느라고.
빨리 오세요.
그 가방. 와. 소화 다 시켜놨더니 또 배부르게 생겼네.
그러니까. 가만있어 봐. 좀 더 가야 돼.
인수야 안 먹는다고?
야, 얼른 와 하늘아.
아.
이사님 이거 칼 없는데?
응?
칼 하나 안 갖고 왔어?
칼 있어.
사장님인데 있어?
응. 이거 엄청 달아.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소화제 소화제.
우와.
필리핀 파인애플이요?
먹는 거 찍지 마.
아, 좋다, 진짜.
조금만 더 떨어져.
이쪽으로 와.
내가 좋아?
네가 좋아, 내가 좋아.
넓은 땅 냅두고 왜 그 좁은 데 가서.
열이 막 오.
어?
열이 막 와.
전기 왔어? 아, 석현아, 따지 마.
까지 말아요.
어.
네.
컵이 몇 개 돼?
컵 많은데?
종이컵. 네 개 이거.
아, 종이컵 따지 말라고?
오, 이수야, 다리 흔들리려고 그래. 오, 여기를 잘 걸어가네.
아, 선착장이었구나. 네, 선착장이 여기도 배, 여기 있다가.